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날 이제 이런 행사가 진행되는데, 그 행사가 정말 즐거운 경험들이거든요. 아이들한테는 그런 경험들이 딱 아이들이 왜 1년 동안 5월 5일을 기다리는 것처럼 한 달 한 달을 기다리지 않게끔 정말 좋은 가정의 분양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됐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촬영하시는 분들 카메라 막 들이대고 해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경기도청 반려동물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선희 수의사무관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먼 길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그 짝꿍들이라는 행사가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멋지게 좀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기동물들이 많이 입양이 될 수 있도록 좀 오늘 힘드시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애들이 말티즈인가요?
네.
말티즈?
소형견도 있고요.
아, 소형견도
오후에는 대형견도 있어요. 대형견도 있고, 이건 이제 화성에서 온 아이들인데 약간 나이가 많아서 되게 행동도 이쁘고 착한 아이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나이가 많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으실 거예요. 보호자분들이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에서 그런 아이들이 아마 대부분이 오늘 이제 짝꿍으로 매칭이 될 겁니다.
그대로 뭐.
카메라를 거두면 안 될 것만 같은.
어떠세요? 나를 뽑으셨는데.
감사합니다.
2층 꼬마. 감사합니다.
자, 햇살채 한번 손들어 볼까요?
여기 찾으면
빼오세요.
이거
씨가 어딨지?
봐봐.
귀여워요.
짝꿍이.
가자, 허시야. 안으로 밀어요?
네, 둘 다 가능해요.
얘 근데 목줄이 없는데?
우와, 인사 한번 해주고 뭐야 얘. 얘 이름 뭐야?
6월이에요.
얘가 예쁘다. 안녕. 너무 예뻐. 얘가 제일 예뻐. 어떡해.
아, 이뻐라.
사진 있어요?
아, 이뻐라.
이게 맞아요. 근데 여기 방이 옮겨져가지고.
오, 안녕. 안녕. 할머니야? 안녕. 어. 아유, 아이 착해. 아이 착해. 가자. 응? 하나, 둘, 셋.
다행이다, 좀 작아서.
어.
근데 열어도 돼요?
아이고.
당기면 돼요. 당기면 돼요.
가자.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네.
아주 건강한데 진짜?
얘는
그 키링에 다는 그 인형 같지 않아요?
일단 들어가시고 목줄 다 들어가시고.
네, 들어가시면 아, 다 들어가시고 목줄 채울까요? 그러면 저희 일단 들어가서 목줄을 채우는 걸로 할게요.
목줄 가지고 가서 나눠 드려.
그래도 목줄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 엘리 나 촬영했었어.
알겠어요?
착해.
아직은 되게 어색한 사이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풀 수 있는 게 뭐냐? 사람도 마음을 좀 열어야지 강아지들 좀 쉽게 접근하거든요. 접근하기 위해서 저희가 간식을 드릴 거예요. 간식을 좀 드려가면서 중요한 게 지금 해야 될 건 뭐냐? 간식을 주면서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름을 불러준다는 거는 이 강아지한테 내 목소리를 알려주고, 굳이 목줄로 끌라고 하지 마시고 조금 힘드시겠지만 안고 데리고 다니시면서 주변에 냄새 맡아주시고 주변 친구들 움직이는 거 보게끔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간식 먹고 많이 친해졌지?
너 앉아 해보자. 자, 앉아봐. 알았어, 알았어. 졸루나, 자, 또 걸어.
안녕하세요, 베라입니다.
네,
뭐예요? 선덕이요. 귀엽죠? 이름은 선덕인데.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야, 예쁘게 생겨서. 와, 얼굴도 엄청 커요. 엄청 크네. 야, 대단하다.
강아지 들고
아,
와, 진짜.
얌전하구나, 애가.
되면은 이름을 불렀을 때 다시 부르라고요? 라고 할 때까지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앞에
너 이제 간식으로 내가 널 지배하겠어. 너 딱 기다려.
애들이 너무.
가자.
야, 너 먹었잖아. 야, 나름 생각보다 엄청 밝혀 지금. 그러니까 아니 얘 왜 이렇게 활동적이야?
나름?
아까 얌전하다. 얘 여기.
잘 먹었어. 잘 먹었지롱.
애교 봐줘.
젤리 맛있었어? 좋았죠?
키우고 있어요.
어머, 어떡해. 성격 너무 좋다.
가져오시고 아이들 중에 목줄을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목줄로 끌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나눠드릴 테니까 이름 부르면서 신호하는 것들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밖에 있는 잔디밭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왜?
10분 정도. 간식을 혹시나 이름 부르는 게 잘 쳐다본다 하면은 산책줄을 끌고 다니시다가 이름 불러주시고 그때 주시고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적응이 되면은 이름을
수비, 수비.
강아지 키워보신 적 있으세요?
네, 같이 키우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저 포메라니안 키우는데 얘랑 성격이 비슷해요.
앉아. 얘는 포무스키라.
혹시 앉을까? 앉아? 앉을까? 앉을까? 앉아볼까? 못 앉아. 괜찮아.
간식 한번 먹어볼까?
뭐라고 해? 난 없어.
없어, 나 진짜 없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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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이리 와, 이제야 그만 먹. 이리 와봐, 진정해. 너
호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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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야.
야, 사진 좀 찍게 이리 와봐.
많이 먹었잖아.
어떡해, 어떡해. 너는 이름이 뭐야?
간식도 안 먹고.
괜찮아요?
이야.
이제 꺼져. 이제 여기 있지. 손에 있지.
Embrace for the fall. I hoped things would change, but I know where you were last night. Yeah, I know what you did last night. I can smell her all over your t-shirt. Pull the knife straight out of my back. Next time, do better job to cover up your tracks. I can smell her all over your t-shirt.
엎드려, 엎드려, 엘리 엎드려.
아유 좋아, 잔다 잔다. 아유 좋아. 아유, 눈이 풀려, 점점 풀려. 눈이 감긴다. 아유, 아유, 아유.
절 닮았어요.
8초 29. 어쩜 이렇게 얌전해? 사람들이 막 움직여? 아까 걔?
I'd be strong enough to leave ya. I'd be strong enough to leave ya.
하나, 둘, 셋.